안녕하십니까. 똑딱앱의 유료화 정책 도입의 문제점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의예과 박준영 학생입니다. 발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34조에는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지고 국가는 사회보장과 사회복지의 증진을 위해 노력할 의무를 진다. 이렇듯 국가는 법으로 지정하면서까지 모든 국민이 복지의 혜택을 공정하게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여러 복지 혜택 중 국민들이 삶에서 가장 크게 체감하는 분야는 바로 의료 분야일 것입니다. 의료 분야에 있어서 공정성은 모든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바람직한 사회를 위한 중요한 가치입니다. 의료는 복지 개념에 기반해 궁극적으로 사회적 불평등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의료 현장에서는 모든 국민이 동등하게 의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국민은 공정한 체계 아래에서 경제적, 사회적 배경에 상관없이 각자가 필요한 진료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치료가 필요한 급박한 상황 속에서 자신이 가고자 하는 병원을 가지 못하고 치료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과연 어떨까요? 최근 똑딱이라는 앱이 유료화 멤버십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똑딱은 병원 접수와 예약 기능을 가진 앱으로 자신이 설정한 지역의 병원 위치를 확인하고 병원을 방문하지 않고 원격으로 접수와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출시 이후 무료로 운영되어 왔던 똑딱 앱은 최근 운영기업의 재정난으로 인해 유료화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유료화 금액은 한 달에 1,000원, 1년에 10,000원입니다. 해당 금액을 지불해야지만 똑딱 앱을 이용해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똑딱 앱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병원 측에서는 앱을 통해 조금 더 접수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환자 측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병원에서 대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 현재 똑딱 앱의 누적 사용자 수는 700만 명을 돌파했으며 소아과를 중심으로 많은 병원에서 똑딱 앱을 도입했습니다. 실제로 심지어 똑딱 앱으로만 접수를 받는 병원까지 등장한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 기존의 똑딱 앱을 유용하게 사용하던 일부 사람들은 이러한 유료화 정책을 받아들였습니다. 먼저 그들은 사기업이 이윤을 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 달에 1,000원, 1년에 10,000원이라는 금액은 그래도 비교적 지불 가능한 합리적 금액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에 따라 그들은 유료화 정책 이후에도 지속해서 똑딱 앱을 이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똑딱앱의 유료화 정책이 실제 의료 현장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에 따라 똑딱앱을 도입한 이비인후과 방문 환자를 대상으로 11월 11일 하루 동안 똑딱앱 이용과 관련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병원 이용과 관련한 질문으로 총 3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똑딱앱을 이용해 진료를 받은 환자의 수를 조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똑딱앱을 이용한 사람과 똑딱앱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의 각각 대기 시간을 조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똑딱앱을 이용해 진료를 받은 환자들에게는 대기 시간과 더불어 연령대까지 질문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11월 11일 하루 동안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신 총 57명의 환자 중 8명이 똑딱앱을 이용해 진료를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똑딱앱을 이용한 사람은 평균적으로 약 5.6분 만에 대기하고서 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똑딱앱을 이용하지 않은 사람은 평균적으로 약 40.1분을 대기하고서야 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두 집단 간에는 약 34.5분의 대기시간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똑딱앱을 이용한 사람의 대다수는 젊은 세대였습니다. 똑딱앱을 이용해 진료를 받은 총 8명의 환자 모두가 20대에서 40대까지의 젊은 세대였습니다. 50대 이상의 똑딱앱 이용자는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설문조사 결과는 똑딱앱의 유료화 정책이 실제 의료 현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측할 수 있는 이론적 기반이 됩니다. 똑딱앱의 유료화 정책은 대한민국 의료 체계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에 제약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료 혜택은 국민 모두에게 공정하게 제공되어야 하고 사기업의 정책이 의료 체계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똑딱앱의 사례는 의료라는 공공재에 사기업이 개입해 영향을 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똑딱 멤버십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똑딱 앱 도입 병원에서 충분히 진료를 받을 수 없습니다. 접수를 똑딱 앱으로 하지 않으면 똑딱 앱을 사용한 다른 환자에게 밀리거나 최악의 경우 아예 진료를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앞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 똑딱 앱을 이용하지 않은 사람은 평균적으로 약 35분을 병원에서 더 대기해야지만 겨우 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대기시간 차이로 인해 환자들은 어쩔 수 없이 똑딱 앱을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똑닥 앱의 유료화 정책으로 인해 환자들은 자유롭게 병원 선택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자신이 가고자 하는 병원에서 똑닥 앱을 도입했다면 환자들은 똑닥 앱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만약 자신의 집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이 똑닥 앱을 도입했다면, 혹은 낙후된 지역에 존재하는 단 하나뿐인 병원만이 똑닥 앱을 도입했다면 환자들은 자신의 의사와 무관하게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똑닥 앱을 이용해야만 합니다. 결국 똑닥 앱의 유료화 정책으로 인해 국민들은 국가가 제공하는 공공의료 서비스에 추가적인 비용을 사기업에 지불해야지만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듯 똑닥 앱은 국가가 운영하는 공공의료 체계의 빈틈을 파고들어 공정성이라는 가치를 훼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똑닥 앱의 유료화 정책은 다양한 사회 문제를 일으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의료 체계는 공영화로 효과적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똑닥 앱의 유료화 사례는 일종의 병원 접수의 민영화 정책이 도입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체계에 기반해 국민 모두가 공정하게 의료 혜택을 누려왔던 지금의 상황에서 똑닥 앱의 유료화 정책은 국가 중심의 의료 체계의 붕괴를 야기하는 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멤버십 금액 상승으로 인해 소수의 사람만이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월 1,000원, 연 10,000원이라는 금액이지만 훗날 그 금액이 상승해 일부 사람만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된다면 모든 환자가 공정하게 대우받아야 한다는 의료 서비스의 사상적 기반은 무너질 것입니다. 특히 똑닥앱의 유료화 정책은 역설적으로 의료 혜택이 가장 필요한 사회적 약자에게 취약한 의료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약자 중 고령층은 앱을 활용한 서비스에 익숙하지 않아 문제가 발생합니다. 버스와 기차가 비대면 표 구매를 허용한 이후 해당 서비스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은 오랜 시간 동안 방문 구매 장소에서 대기해야지만 겨우 표를 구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고령층의 디지털 소외 속에서 똑닥앱의 유료화 정책은 우리 국민들의 삶에서 가장 필수적인 분야인 의료 분야에서까지 고령층의 소외를 야기하고 강화시킬 것입니다. 실제로 앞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 50대 이상의 똑닥앱 이용자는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중장년층, 고령층은 병원을 방문할 일이 많은데 그들에게 있어서 똑닥앱의 유료화 정책은 장애물로 작용합니다. 의사를 한 번도 못 보고 죽어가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뒷산 바위돌처럼 항상 서 있는 의사가 되겠다. 고 장기려 박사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의료는 차별 없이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자신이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자신이 가고 싶은 병원에 가고 추가적인 비용 지불 없이 충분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공공의료 서비스에 해악을 끼치는 똑딱앱의 유료화 정책의 개선이 필요함을 밝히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참고 문헌과 발표 자료는 다음과 같고 발표에 도움을 주신 본 이비인후과 의원 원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발표 자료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감사합니다.